컴활 이 급 백신 문제입니다. 컴활 이 급. 자, 다음 중 윈도우에 포함되어 있는 백신 프로그램에 스파이웨어 및 그 밖에 원치 않는 소프트웨어로부터 컴퓨터를 보호할 수 있는 것은 라고 나왔죠. 자, 일 번이 윈도우 디펜더, 윈도우 디펜더, 이 번이 BitLocker, 삼 번이 아치브, 사 번이 malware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외워야 될 부분입니다. 자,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윈도우 창을 보면, 윈도우 창을 보면은요, 이렇게 보실까요? 윈도우 창을 보시면 제어판에 가서, 제어판에 가서 이걸 보시면 윈도우 디펜더라는 방화벽을 사용하는 게 있어요. 이 녀석이 소프트웨어 및 해킹 관련된 것을 방어해 준다고 나왔죠? 이 녀석에 대한 문제입니다. 음, 네트워크나 피씨 액세스하는 것을 막아주는 거잖아요. 윈도우에 이런 기능이 있어요. 방화벽 기능. 이 문제에 관한 지문이에요. 그래서 윈도우 디펜더 이것이 답이 되겠죠. 스파이웨어나 바이러스, malware, 악성, malware를 악성 코드라고 하거든요. 이것들에 대한 방어를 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윈도우 기능입니다. 그 다음에 BitLocker이라는 것은 뭐냐면, BitLock은 자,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드라이브에서 자, 예를 들어서 C 드라이브, C 드라이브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속성창이 나오는데, 속성창에 보면 BitLocker라는 기능이 있어요. BitLocker 이 기능이 있어요. 이 기능을 말하는 건데, 얘네들은 이제 누가 예를 들어서 암호를 걸어놓으면, 폴더에 암호를 걸어놓으면 누가 접근할 수 없죠. 왜? 비밀번호를 알아야 되니까. 그래서 이 기능을 윈도우에서 제공해 주는 겁니다. 이거는 접근 액세스 하는 것이지, 어, 바이러스 차단이나 뭐 그런 기능은 아니에요. 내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서 폴더나 파일에다가 암호를 거는 거예요. 액세스하는 게, 무단으로 액세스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암호를 거는 기능입니다.
그 다음에 아치브, 아키브라고 하는데요. 아키브라고 하잖아요. 아치브, 아키브라고 하는데 파일을 전송하기 위한 백업이나 보관용 파일을 의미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 다음에 malware, 악성 코드예요. malware는 악성 코드 프로그램을 말하는 거예요. 프로그램 자체, 악성 프로그램을 말하는 거지 백신 프로그램이 아니에요. 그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